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원전 기업이고 또 에스엠알 원전 해체와도 관련해서 반드시 살펴봐야 됩니다. 원전 해체 시장도 한 오백조가 될 것으로 이제 보여지거든요. 고리 일 호기가 우리나라에서 또 최초로 원전 해체 승인이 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착수를 했죠. 여기서 축적된 경험을 통해 가지고 이 오백조 시장인 글로벌 원전 해체 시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원전 관련주, 원전 해체 관련주들은 반드시 좀 신경 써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한미 원전 협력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마누가라고 이제 마스가의 어, 어, 비슷한 그런, 어, 한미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조만간에 어떤 협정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미국 같은 경우도 원전 발전 용량을 계속 늘려야 되는 입장이 있는데 어, 독자적으로 원전을 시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하고 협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있고, 그 협력 파트너로서 생각할 수 있는 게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마스가, 마누가 이런 프로젝트들은 반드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술은 한번 상승이 나오게 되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기 때문에 더더욱 더 그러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을 할지 상세하게 다 점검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인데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 거라서 뭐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됩니다. 일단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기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겁니다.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이죠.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 뭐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전히 유효한 그런 맥점에 있기 때문에 꼭 신경 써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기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투자할 때 그때 그때 이제 바로바로 알아가고 또 체크를 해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점검을 해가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테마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 앞으로 이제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을 다 정리해서 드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관련된 종목들 정리해서 드리거든요. 어, 사실 모든 종목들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같은 테마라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정리해서 드리니까 잘 이용을 하시면 돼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사용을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하고 실시간 종목 대응이죠. 종목 추천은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테니까 거기에 따라서 선택하셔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직장인들은 안 따라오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직장인들은 이제 본연의 일이 있죠. 어, 더 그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가야 되는 이런 단타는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산 증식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목 추천 잘 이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종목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죠. 추천해드렸던 종목뿐만 아니라 테마별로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렸던 그 종목들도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점검을 해가야 되는 그런 종목들도 있어요. 삼성전자라든지 그런 종목들도 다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때에 따라서는 이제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전자책 검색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에요. 또 서로가 이제 손발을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투자 기법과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기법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노하우를. 그래야만 여러분들과 저희하고 손발이 맞아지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 이런 기법과 노하우를 전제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이제 학습이 된 상태니까 추천해드리면 바로 이해가 되거든요. 이해가 되면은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고, 그래서 좋은 종목들 놓치지 않고 수익을 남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더 집중해서 좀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저희들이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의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십 년 지나도 이십 년 지나도 똑같아요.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수익을 남겨드려야 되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것이, 어, 전제가 되지 않았을 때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인연도 끊어지겠죠. 저희는 여지껏 그렇게 증명을 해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래야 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 과정만 좀 잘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앞으로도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갈 수 있을 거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저희 텔레그램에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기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됩니다. 전체 차트를 보는 이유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하기 위해서 전체 차트를 본다고 그랬죠. 사실상 이제 완전한 바닥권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바닥을 만들고 차트를 좀 확대하겠습니다. 그리고 거래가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그리고 우리가 의미 있게 봐야 되는 그런 거래량들이 이런 거래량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차트를 좀 확대를 하겠습니다.
최근의 흐름에 이제 돈의 흐름이 많이 바뀌었다고 그랬죠. 이렇게 이제 저점을 만들고 가다가 지금부터는 저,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죠. 이런 것들은 개미가 만들 수 없는 파동이에요. 일단 뭐 사백사십팔 선을 이탈하게 되면, 어, 개미들 입장에서는 주가가 바닥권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다시 장기 이평선 사백사십팔 선 위로 올렸다는 것은 결국 이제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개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하지 않는 구간이죠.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다시 끌어올렸다는 거. 그러니까 사백사십팔 선 이탈에 또 올라가는 자리가 이제 맥점이 되는 겁니다. 음, 뭐, 그러고 나서 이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는데 이 파동이 가장 중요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파동이 이제 마지막으로 앞에 있는 매물까지 다 소화를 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물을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상승하게 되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는 과정은 반드시 신경을 써서 봐야 됩니다. 우리가 텔레그램에서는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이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지점. 그래서 여기서 이탈했다가 지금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가 올라가는 이 자리에서부터 이제 관심 가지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저희들은 이제 눌러줄 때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평선을 이탈했죠. 이탈하게 되면 육십이 평선까지 보통 내려옵니다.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도 흘러내리고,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도 하더라도 보통은 이제 세력이 개입이 안 되고 뭐 어떻게 의도를 안 가지고 있을 때는 이렇게 흘러내리는 경우가 많아요. 거의 대부분 다 그렇죠. 그리고 바닥권까지 내려오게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여기서 이제 자리를 지켜갔죠. 그 텔레그램에서는 여기서 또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이제 조정을 줬지만 특별히 문제되는 부분은 아니고, 오히려 이제 매수적인 측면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게, 그래서 자리를 굉장히 잘 지켜주다가 처음으로 이제 백십이 이평선 근처까지 내려온 거예요. 이게 이제 육십이 평선인데 육십이 평선에서 반등 흐름이 나왔거든요. 거의 뭐 이제 백십이 이평선 근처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여기서부터 어떤 본격적인 변화가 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바로 매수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요 위로 올라왔을 때, 이십이 평선 위로 올라와서 자리 잡을 때, 그때 매수적인 관점에서 좀 더 집중해서 보시면 돼요. 많든 적든 우리에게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그런 구간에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만약 올라가게 되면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은 여기서 이 앞에까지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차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 이, 이 고점까지는 갈 수 있거든요. 뭐 대략 삼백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지금 기준으로 했을 때는. 그래서 이만큼의 이제 수익 구간이 열려 있는 자리예요. 근데 여기서 보통 뭐 이렇게 수직 상승하면 바로 이제 수직 상승하면 좋겠지만 대부분들은 이렇게 이제 파동을 그리면서 좀 움직이겠죠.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좀 대응을 좀 잘해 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는 있어도 일단 여기까지는 수익 구간이 열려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속 좀 지켜보시면 돼요. 신규 매수만 좀 더 정밀하게 들어가면 되니까 우리가 이제 원하는 맥점이 나왔을 때 그때 적극적으로 공략하면 되겠습니다. 이건 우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릴 테니까 함께 하시고, 그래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우리 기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됩니다. 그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거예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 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도록 할게요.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 우리 기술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고 좋은 결과 만들어 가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린다고 그랬죠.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큰 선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이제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종목을 이해를 하려면 다른 종목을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포스코 디엑스를 볼게요. 크게 이제 급등했던 그 직전의 흐름을 체크해 봐야 돼요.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그죠? 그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파동이 여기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전고점까지 이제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그 앞에 비교를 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이어서 집중해서 터졌습니다. 이런 것들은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아요. 세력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 의도는 스스로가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는 거죠. 우린 거기에 편성해서 투자를 해가는 거고, 결국은 이 세력이 나가지 않았다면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트가 후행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리고 실제로 이제 차트를 통해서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 걸로 압니다. 그렇지만 이제 거의 대부분 개미들은 차트를 보면서 매매를 하게 되죠. 차트는 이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선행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세력이 먼저 들어오는 게 이 차트 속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번 들어오게, 들어오고 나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미래를 이야기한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구체적인 맥점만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가면 돼요. 여기서 보면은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 이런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계속 맥점 찾아가는 방법들은 텔레그램에서도 제공을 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 그걸 통해서 또 학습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같이 봐야 되는 게 제주 반도체예요. 전체 차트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거든요. 역대급 거래가 이 앞에서 터졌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고점 영역까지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가 올라가면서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죠. 이것도 보통 일 년, 이 년, 삼 년 있다가 급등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 길게는 사 년, 오 년까지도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거래가 터지고 난 다음부터는 계속 집중해서 보면서 맥점을 찾아가야 돼요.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런 흐름 속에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추천해드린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 전체 차트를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역대급 거래가 터졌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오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반드시 어떤 의미를 가지고 들어와요. 세력은 엄청난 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냥 들어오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 개인적인 삶에 있어도 엄청난 돈을 써야 될 때는, 큰 목돈을 써야 될 때는 반드시 어떤 종목에 어, 뭐, 그 심사숙고를 하면서, 어, 선택을 하게 되죠. 세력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전고점까지 소화하는 파동이 나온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이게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온 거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바닥권에서 다시 이제 거래가 터졌거든요. 근데 이제 이 세력들이 들어왔는데 나간 흔적이 전혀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 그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넘긴 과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 앞으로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 전제하에서, 어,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들어온 세력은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사실상 지금 자리에서 완전한 이제 바닥 보이죠. 설사 여기서 좀 더 빠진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은 뭐 전고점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는 거고, 그거는 기본적인 거예요. 전고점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세력이 본전에 왔다라고 보긴 좀 힘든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끌어올리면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평단가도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와야 결국은 이제 세력이 수익을 창출하고 나간다고 볼 수가 있겠죠. 아주 이제 길게 보면 이까지는 볼 수 있겠는데, 이까지는 사실상 뭐 어려운 거죠. 이거는 뭐 상상하기 좀 힘든 거고, 일단은 우리가 이제 전고점 그리고 이 구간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아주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한 천구백 퍼센트까지 됩니다. 근데 이까지 이제 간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거든요. 굉장히 많은 상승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전고점까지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한번, 그리고 여기서 한번. 그러면 한 대략 칠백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구간까지는 한번 수익 구간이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수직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계속 이렇게 자리 잡아가면서 올라가게 될 거예요. 이 과정만 좀 잘 대응을 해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 계속 대응을 해드리고 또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종목 놓치면 좀 아깝습니다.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제 텔레그램이라든지 문자를 통해서 상세하게 좀 다 알려드릴게요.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문자로 어떤 종목이고 어떤 테마를 가지고 있고 왜 이 종목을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지 상세한 또 기술적인 분석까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은 어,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락은 제가 이제 직접 해드리게 되니까 어, 그래서 이제 편안하게 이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 남프로와 함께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세력 매집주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